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이십 장 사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사 절부터 십삼 절까지. 본문이 길어서 사 절부터 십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위하여 삼 일 내로 유다 사람을 큰 소리로 불러 모으고 너도 여기 있으라 하니라. 아마사가 유다 사람을 모으러 가더니 왕이 정한 기일에 지체된지라. 다윗이 이에 아비새에게 이르되 이제 비그리의 아들 세바가 압살롬보다 우리를 더 헤아리니 너는 네 주의 부하들을 데리고 그의 뒤를 쫓아가라. 그가 견고한 성읍에 들어가 우리들을 피할까 염려하노라 하매 요압을 따르는 자들과 그렛 사람들과 블렛 사람들과 모든 용사들이 다 아비새를 따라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으려, 뒤쫓으려고 예루살렘에서 나와 기브온 큰 바위 곁에 이르매 아마사가 맞으러 오니 그때 요압이 군복을 입고 띠를 띠고 칼집에 꽂은 칼을 허리에 맸는데 그가 나아갈 때에 칼이 빠져 떨어졌더라. 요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네 형은 평안하냐 하며 오른손으로 아마사의 수염을 잡고 그와 입을 맞추려는 체하매 아마사가 요압의 손에 있는 칼은 주의하지 아니한지라. 요압이 칼로 그의 배를 찌르매 그의 창자가 땅에 쏟아지니 그를 다시 치지 아니하여도 죽으니라. 아멘. 예, 지난번에는 세바가 반란을 일으켰던 장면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세바의 반란을 진압하기 위해서 다윗이 아마사를 군대 장관으로 삼았던 아마사를 아마사에게 어, 유대 군대를 유다 사람들을 이렇게 군사로 모집하라고 하는 그런 명령을 내린 것과 또 이 요압이 이 아마사를 죽인 장면, 이 두 가지가 이 본문의 큰 사건입니다. 이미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지만 다윗은 마하나임에서 예루살렘으로 환궁하는 그런 과정 가운데서 유다 사람들의 민심을 회복해야 될 그런 필요가 절박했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압살롬은 유다, 유다 사람들의 지지를 받고 그 반란, 반란을 일으켰단 말이죠.
그래서 그 유다 사람들의 민심을 회복하는 것이 급선무였는데 그 일을 위해서 했던 조치 중 하나가 무엇이었냐면 아마사를 이 반란군의 수장이었던, 반란군의 그 군사 장관이었던 아마사를 군대 장관으로 삼는 겁니다. 사실 이것은 어, 도의상도 그렇고 어떤 상식적으로 맞지 않는 그런 조치인 것이 사실이죠. 반란군의 군, 군대 사령관을 진압군의, 진압군의 군대 사령관으로 삼는다. 이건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어쨌든 약속은 약속인지라 이제 다윗은 아마사에게 이 세바의 반란을 진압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 유대 사람들을 불러 삼 일 내로 불러 모아서 예루살렘으로 오라라고 하는 명령을 내립니다. 이것은 다윗 군대의 이 숫자가 적어서이기도 하지만 압살롬이 다윗을 대항해서 반란을 일으켰을 때 그 반란군의 군장이었던 아마사가 요압을 중심으로 한 이 진압군의 이 군대를 통솔한다라고 하는 건 이건 지휘체계에서 굉장히 허술한, 아주 허약한 그런 상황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 아마사에게 직접 유다 사람들을 군대로 소집하라라고 하는 그런 명령을 내린 겁니다. 만약에 이 다윗이 아마사를 군대 장관으로 삼아서 유다 사람들을 동원해 가지고 이 세바의 반란군을 진압하게 된다라면 다윗은 두 가지 그 목적을 이룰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는 자신이 이 아마사를 군대 장관으로 삼은 이 조치가 정당한 것이었다라고 하는 정당성을 확보하게 되는 그런 한 가지 목적이 성취가 되는 거고, 또 하나는 요압의 세력을 견제하, 견제하는 그런 효과가 발휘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아마사에게 유다 지파에서 직접 이 사람들을 동원해서 삼 일 내로 예루살렘으로 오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일에 실패를 하고 맙니다. 이 삼 일이라고 하는 시간이 군대를 동원하는데 막 너무 촉박한 거 아니냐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는데, 앞에서 뭐 여러 가지 전례들을 볼 때 이 삼 일은 결코 짧은 기간이었다, 무리한 기간은 무리한 기간이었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유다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아마사는 한때 자신들의 군대 사령관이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 진압군에 의해서 패배를 한 패장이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에 대한 신뢰가 이미 유다 사람들에게 그 아마사를 신뢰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다지 협조적, 협조적이지가 않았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쨌든 다윗은 어, 아마사에게 유다 지파에서 군대를 동원해서 곧장 세바를 공격하라고 이렇게 명령 내리지 않고 예루살렘으로 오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오면 그렇게 동원한 그 이제 군대 지휘관 그 아마사에게 이 전쟁을 어떤 식으로 수행해야 되는지, 또는 그가 이제 그렛 사람과 블레셋 사람을 통솔해서 이 외인 부대와 함께 그렇게 세바와의 전쟁을 치르도록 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오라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결과적으로 아마사는 사흘 만에 유대 군대를 동원하는 데 실패하고 맙니다. 근데 여기 원문에 따르면 아마사가 정한 기일에 지체한 것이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다, 이런 뉘앙스가 아니라 이 아마사의 무능력 때문에 이 일에 지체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뉘앙스가 담겨 있습니다. 이것은 결국 이 아마사의 무능력은 요압이 아마사를 살해하는 어떤 빌미를 제공해 주게 됩니다. 이렇게 삼 일 만에 아마사가 오지 않게 되자 다윗은 요압이 아니라 그의 동생 아비새에게 군대를 이끌고 세바의 뒤를 쫓아가라고 새롭게 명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만약 세바에게 시간을 주면 그가 견고한 성에 들어가서 이 반란을 제압하는, 진압하는 이 과정이 장기전으로 돌입할 것에 대한 그런 염려 때문에 지금 민심, 민심을 하루속히 이반된 민심을 수습하는 것이 다윗에게는 급선무였는데, 이 장기전으로 돌입, 돌입하기 전에 빨리 이제 세바를 어, 진압을 해, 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아비새에게 어, 군대를 이끌고 세바를 진압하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근데 상식적으로 볼 때 이 아비새는 요압의 동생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군대 장관은 요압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요압을 군대 장관으로 세웠어야 되었지만, 여기서도 볼 수 있는 것처럼 다윗은 요압을 굉장히 견지, 아, 견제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다윗의 명령을 받은 아비새는 요압을 따르는 군대와 또 그렛과 블레셋 사람들로 구성된 이 외인 부대, 그리고 다윗의 이 군대, 다윗의 직할 부대, 이 모든 군대를 이끌고 세바의 반란을 진압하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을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던 이런 병력을 이 그렇게 끌고 세바의, 세바를 진압하기 위해서 가는데, 이 일 또한 사실 다윗에게는 굉장히 위험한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지금 발, 압살롬의 반란을 제압한 지가 얼마 되지 않은 그런 상황이어서 지금 유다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지금 어, 다윗을, 다윗에게 지금 등을 돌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예루살렘을 지키고 있었던 군대를 다 빼서 이 반란군을 진압하러 간, 가는 이 일은 굉장히 위험한 그런 일이었, 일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바의 반란을 더 이상 방치할 수는 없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이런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세바의 뒤를 쫓던 군대가 기브온 큰 바위 곁에 이르렀을 때 아마사가 그를 맞으러 나옵니다. 여기 기브온은 예루살렘으로 어, 북서쪽에 있는 그런 지역이었는데, 여기 있는 기브온 큰 바위, 이 큰 바위는 이제 크게 어떤 역사적으로 크게 두 가지 사건과 연관, 연관된 그런 바위라고 학자들은 추정을 합니다. 하나는 사무엘상 십사 장에서 사울이 이 군대 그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을 벌일 때 그날 아무것도 먹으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엉뚱한 명령을 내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그랬, 그랬을 때 이제 결국은 여차저차 해가지고 아무튼 그 요나단이 꿀을 먹은 것 때문에 죽이려고 하다가 백성들의 반대로 그거를 이제 죽이지 않게 되고, 그 백성들이 이제 밥을 못 먹었기 때문에 고기를 이제 먹어야 되는데 그 고기를 먹도록 하기 위해서 짐승을 잡기 위해서 큰 바위를 굴려오라 라고 하는데 그때 그 바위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나중에 이제 솔로몬이 기브온의 큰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지 않습니까? 그때 제단이 이 큰 바위였다. 이런 두 가지 추정을 하는데 뭐 그게 틀린 추정은 아닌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어쨌든 그 기브온에 이 아비새가 이끄는 군대가 갔을 때 아마새가 맞으러 왔다는 얘기는 아마새가 먼저 그곳에 도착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비록 왕이 정한 기한까지 예루살렘으로 오진 못했지만 부랴부랴 이제 유다 백성들을 어쨌든 군사를 모병을 해가지고 이 먼저 기브온까지 갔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이때까지만 해도 이 아마새는 다윗의 명령을 고의로 어긴 것은 아니었던 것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아마사는 지금도 자신이 이제 다윗의 군대 장관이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맞으러 온 아마사를 맞으러 나간 사람은 아비새가 아니라 요압이었습니다.
요압은 이 아마, 요압의 입장에서 보면 아마사가 이 이스라엘의, 이 전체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이 되는 것은 요압으로서는 도무지 용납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자신의 목숨을 위협했던 반란군의 군대 사령관이 그 군대 사령관을 진압하기 위한 진압군의 군대 사령관 요압을 제치고 이 군대 사령관이 되는 건 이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평상시에 요압인, 요압은 이것에 대해서 큰 불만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다윗이 자신을 어, 견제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도 충분히 간파했을 만큼 그런, 그런 아주 그 정, 뭐야, 정략에 뛰어났던 그런 사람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그는 이 아마사를 맞으러 그렇게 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요압을, 요압은 아마사를 제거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그를 맞으러 나간 겁니다. 만약에 이 아마사가 세바를 진압하는 데 성공을 하게 되면 이제 요압은 자신의 목숨이 위협, 어, 위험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도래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요압을, 요압이 아마사를 맞으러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전쟁 중이었기 때문에 요압은 군복을 입고 허리에 띠를 띠고 그 허리에다가 칼집을 꽂아놨는데 그 칼집에 있는 칼이 떨어졌습니다. 이게 일부러 떨어졌느냐 또는 우연히 떨어졌느냐 여러 가지 견해들이 있는데 전체적인 맥락 보면 두 가지가 다 겹칠 수도 있습니다. 우연히 떨어질 수도 있고 또 의도적으로 떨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요압은 아마사에게 네 형은 평안하냐라고 인사하면서 오른손으로는 아마사의 수염을 잡고 그의 입을 맞추는 채 하면서 다른 손에 있는 칼로 아마사의 배를 찌르자 아마사의 창자가 나와서 두 번 찌를 필요도 없이 그 자리에서 즉사하고 맙니다. 아마사는 이 요압이 다른 손에 있는 칼을 주의하지 않은 채 그냥 그렇게 무방비 상태로 있다가 죽고 말았습니다. 사실 이미 요압은 이 앞에 그 사무엘하 삼 장에서도 이스보셋의 군사령관이었던 아브넬을 죽인 전적이 있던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압살롬도 죽인 전적이 있고, 어, 그 우리아를 그 허문지에 내, 내놓아서 그를 죽게 하라고 하는 이 다윗의 명령을 그대로 수행했던, 자신의 이 목적을 위해서는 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단 말이죠. 그런 요압이었기 때문에 아마사가 충분히 진압군의, 이 진압군의 수장이었던 요압이 자신에 대해서 큰 불만을 가지고 있었을 것이다. 이걸 충분히 헤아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그가 주의하지 않고 있다가 이렇게 그냥 그 자리에서 즉사를 하고 만 겁니다. 이런 모습은 이 다윗, 아마사가 얼마나 무능력한 사람이고 부주의한 그런 사람인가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어쨌든 이런 요압의 살인은 결코 정당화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다윗이 솔로몬에게 왕위를 넘길 때 이 일을 상기시키면서 요압이 노년에 평안히 죽지 못하도록 그런 유언을 남기죠. 어쨌든 이번 일로 인해서 요압은 아마사를 대신해서 군대 장관의 지위를 회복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비새와 요압이 이 세바를 뒤쫓았다 이렇게 되어 있지 않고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세바를 뒤쫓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공식적으로 아마사를 군장으로, 군장으로 임명했기 때문에 아마사를 처치하기까지는 이 일, 군대 일선에 나서지 않았던 요압이 이제 이렇게 작은 반란을 일으킨 것을 통해서 아마사를 제거하고 어, 직접 이제 군대 사령관의 지위에 올라서 군대를 지휘, 어, 진두지휘했던 것이죠. 어쨌든 요압이 아마사를 살해한 것은 정당한 사건이 아니죠. 이건 명백하게 죄이지만 무능력한 아마사가 제거됨으로써 이제 세바의 반란을 진압하는 데 새로운 국면이 전개가 됩니다. 이렇게 요압이 아마사를 죽이고 나니까 아마사가 동원했던 유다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이거 황당하기도 하고 뭐 굉장히 충격적인 그런 사건이었겠지, 사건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요압의 그 측근 중에 한, 한 청년이 아마사 곁에 서서 요압을 좋아하는 자가 누구며 요압을 따라 다윗을 위하는 자가 누구냐라고 외칩니다. 이것은 아마사를 죽인 요압의 행위가 이 다윗에 대한 또 다른 반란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기 위한 것이에요. 그래서 다윗을 위해서, 요압을 따라서 다윗을 위해서 따를 자가 누구냐 이렇게 외쳤던 것이죠. 요압은 여전히 다윗의 충성스러운 신하다, 이거를 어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 아마사의 군사가 이 지나가야 할 그 이스라엘 그 진압군, 그 세바의 반란을 진압해야 될 이 진압군이 지나가야 될 길 한가운데 아마사가 피를 흘린 채 죽어 있었기 때문에 백성들이 그 길을 지나가다 그 앞에 다 멈춰 섭니다. 그러자 한 병사가 이 아마사를 이제 큰 밭으로, 길 옆에 있는 밭으로 시신을 옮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백성들이 그 시신을 보고 또 멈춰 서 있자 또 다른 청년이 자신의 옷으로 아마사의 시신을 덮고, 그렇게 되자 이제 이 사람들이 요압을 따라서 비그리 아들 세바를 뒤쫓는 것으로 오늘 본문이 끝을 맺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 장면을 좀 이게 초점을 맞춰서 살펴보고 싶은데, 하나는 뭐냐면 아마사의 죽음의 원인이 무엇인가라는 겁니다. 아마사가 죽게 된 것은 표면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면적인 이유도 있는데, 표면적인 이유는 그가 어, 반란군의 수장이었는데 진압군의 이 진압군들의 그 군대 사령관이 되어버리는 이 일 때문에 요압의 그런 질투와 권력욕의 그런 어떤 질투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사람이었단 말이죠. 그리고 그래서 그런 요압의 권력욕과 질투를 통해서 아마사가 죽게 되었다. 이게 표면적인 이유는 그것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면적인 이유는 아마사는 하나님의 기름 부은, 하나님이 기름 부은 왕을 대적하는 반란군의 수장이었단 말이죠. 그런 측면에서 하나님에 의한 어떤 심판적인 성격의 죽음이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또 하나는 요압이 아마사를 죽인 것에 대해서입니다. 이것은 명백하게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명백하게 죄이죠. 그리고 그가 그 아마사를 죽이고 나서 그가 직접 한 건 아니지만 그의 측근 중에 한 병사가 아마사를 그 아마사의 시신을 옷으로 덮, 덮어놓습니다. 그리고 그 사건에 대해서 어떤 누구도 시비를 걸지 않아요. 그리고 그 사건을 통해서 요압이 이제 군대 사령관이 되죠. 그래서 그 일은 지금 당장 보면 성공을 거둡니다. 그래서 아마사를 죽인 그 죄를 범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어느 누구도 그것에 대해서 시비를 걸 사람도 없고 군대 지휘관으로 이렇게 회복이 되는 성공을 거둔단 말이죠. 그러나 이 일 역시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다윗이 죽을 때 솔로몬에 의해서 이 사건을 상기시키면서 그를 죽이도록 한단 말이죠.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압이 잠시는 성공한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아마사도 그렇고 요압도 그렇고 결국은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앞에서 하나님의 그 진리대로 판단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두 사람이 결국은 아마사는 지금 여기서 죽게 되고 요압은 나중에 죽게 됩니다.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알, 그, 알 수 있는 것은 요압이 그렇게 자신의 죄를 옷으로 덮어놓는다고 그것이 하나님, 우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의 눈도 가리는 것이 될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마치 다윗이 자신의 죄를, 밧세바를 범한 그 죄를 범, 그 감추기 위해서 우리아를 그렇게 빨 전쟁 중인데도 급히 불러다가 잠자리를 하게 해서 자신의 죄를 덮으려고 했다가 실패하니까 그를 죽이고 또 밧세바를 빨리 자신의 아내로 삼아서 자신의 죄를 덮으려고 했지만 여호와 보시기에 다윗의 행위가 심히 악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그 시선을 벗어날 수는 없는 거라, 없는 거란 말이죠. 하나님은 모든 일을 감찰하시는 분이시고 그 모든 일들을 진리대로 공의에 의해서 판단하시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로마서 강의를 하면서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은 진리대로 판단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죄를 반드시 공의로운 판단을 내리시고 또 그 판단에 따른 공의로운 형벌을 집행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이 아마사의 죽음과 또 이 아마사를 죽인 죄에 대한 나중에 그 요압이 죽게 되는 이런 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해 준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죄를 덮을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옷으로, 자기 의라고 하는 옷으로 덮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마련하신 그리스도의 의의 옷, 이 옷만이, 그리스도의 의, 의라고 하는 이 옷만이 우리를 진리대로 판단하신 하나님의 그 판단에서 우리를, 우리의 죄를 감추고 덮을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우리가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하나님이 지금 당장은 요압이 그 죄를 범했음에도 불구하고 성공을 거둔단 말이죠. 그러나 나중엔 결국은 이것이 심판을 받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지금 악인들이 형통하고 어떤 성공을 거두는, 하나님의 심판이 즉각적으로 임하지 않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낙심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 하루도 우리는 이 모든 것을 감찰하시고 그것에 대해서 공의로운 판단을 내리시고 공의로운 판단에 따른 공의로운 형을 집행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우리를 질식하게 하는 것이 아니, 아닐 수 있는 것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의로, 의의 옷으로 우리를 덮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우리의 행동이 하나님 앞에서 자유로울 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이 하루도 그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심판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심판받아 마땅한 우리를 그렇게 그리스도의 의의 옷으로 덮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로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의를 실천해 나가는 그런 하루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마사가 요압에 의해서 죽은 것, 그 이면의 원인은 그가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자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반란군의 수교였기 때문에, 그 군대 지휘관이었기 때문이었고, 또 요압이 지금은 당장 그렇게 성공을 거두는 것 같지만 결국 그가 그 또한 의로운 심판을 받아 죽게 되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언제나 진리를 따라 판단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여기서 또다시 발견하게 됩니다. 그 의로우신 판단을, 판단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는 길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은 자로서 이 하루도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구원에 대한 감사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 살아가는 이 한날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